화이트잖아요.
난 이빨 있어.
엄청 오래된 <laughs> 베리시 보여?
비키니네. <laughs> 와.
안녕. 저희는 지금 서울의 청담 집에 와 있고요. 곧 이사를 가기 때문에요. 집이 좀 더러워요. 그냥 소소한 데이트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볼까나 해서 켜봤어요. 오늘은 머리를 안 감았기 때문에 머리 이렇게 쪽머리를 했고요. 안경을 썼습니다. 나가보겠습니다. 아, 진짜 너무 덥다, 너무 덥다. 오늘도 약간 화이트 화이트 커플룩 느낌이네요.
맞아요.
왜 자꾸 저 따라 입으세요?
다른 것 같긴 한데요.
화이트잖아요.
<laughs>
도착을 했고요. 여기는 맞지?
아, 맞네.
디핀 옥수라고 적혀있지.
옥수네.
조심히 내려오세요. 어? 네, 저요. 저 조심히 내려오시라고. 이거 먹었던 것 같은데? 트러플 버터? 참치 타르트랑 소고기 타르트 둘 다 맛있다 했거든?
음.
뭐가 뭘 먹지? 둘 다 맛있는데? 나 둘 다 먹었다고 했던 것 같은데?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게 진짜 맛있더라고. 난 버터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도 진짜 맛있거든?
음. 진짜 맛있어.
짱이지?
음.
리치함이 특징인 와인입니다.
야. 이거 버터 진짜 자기 스타일이지? 나 이거 처음에 딱 먹어보자마자 어?
완전. 어.
이거 완전 병찬 스타일이다 싶었어.
아, 와. 와.
그렇게 맛있어?
완전 내 스타일이야.
뿌듯해.
<laughs> 귀여워. 눈이 뿌듯한 눈이야.
음. 이걸로 배를 채우면 안 되는데.
나 다 먹을 수 있어.
그래?
처음 먹어보는 양식인데 이렇게 맛있는 거 오랜만이다.
나 조금만 먹게.
응. 양보한다. <laughs> 자기니까 주는 거야.
고맙다. 진짜 맛있어. 이게 뭐지? 참치, 참치 타르트.
참치 타르트. 음.
얘는 이렇게 한 입에 한 손에 집어가지고.
음. 어휴.
내가 뭐 그렇지. 내가 뭐 그렇지.
괜찮아.
짠.
짠.
음. 음. 눈이 확 띄는 맛 아니야?
서울이 좋아.
한 입에 먹어야 돼. 음.
음.
나 처음에 이거 먹어보고 좀 충격적이었거든.
맞아. 진짜 맛있다.
어, 무슨 이런 맛이.
그, 그때도 타르트 두 가지 다 먹었어.
그랬대. 기억이 안 나.
음, 그랬, 그랬대.
난 먹으면 왜 이쪽이 깰까?
끝에?
응.
이빨 없어서 그런 거 아니야?
이빨 있잖아.
아니.
나 이빨 있어. 나 이빨 있어.
괜찮아.
아, 사진 하나도 안 찍었어. 저 영상 찍느라 사진을 아예 안 찍네. 그지?
맞아.
고맙습니다. 오, 잘 찍었는데?
아, 오늘 선, 오늘 선크림을 안 발랐네.
잘 찍으셨다.
자기가 예쁜 거야.
근데 내가 셀카를 진짜 뒤집어지고 못 찍잖아.
맞아. 진짜.
어쩜 이렇게 못 찍지?
와.
괜찮지 않아, 근데? 나쁘지 않지 않아?
아니? 만화 캐릭터 같아. <laughs>
감사합니다. 음.
와.
우리 서울에 집 구하길 잘한 것 같아.
응. <laughs>
제가 때려드릴게요.
고맙다.
괜찮으세요?
응.
와우, 아, 냄새가 너무 좋은데?
응, 맛있겠다.
자기 위에 뭐라고?
오징어?
우와, 완전 신기하다.
얇게, 얇게 핀 거? 응.
무슨 맛이야? <laughs> 맛 표현 진짜 못해. 내가 해볼게.
맛 표현해봐.
뭐라고 해야 되지? 해산물 맛.
아이씨.
맛있다.
맛있지?
음.
안 되지, 표현 안 되지.
와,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진짜 뭐라고 해야 되지? 아, 또 재밌네. 음.
맛 표현해봐.
자기가 왜 못하는지 알 것 같아.
그지? 안 된다니까, 이게?
그러니까 맛있는데
어.
해산물 맛. 아, 맛있어.
어, 진짜 맛있거든?
맛있어. 메인 스테이크 하나 더 추가함. <laughs> 진짜 맛있어, 근데.
진짜 맛있어.
그지? 음. 음.
그치, 맛있다.
진짜 맛있어. 홍어도 맛있어.
<laughs>
오늘은 베리시 팝업을 가는 날이에요. 와! 그래서 이렇게 베리시 top이랑 가방을 맸습니다. 나 팝업 처음 초대받잖아. 나 인플루언서인가 봐.
아, 인플루언서.
<laughs> 어, 저 반칙. <laughs> 여기다가 베리시 속옷을 넣으면은 새 걸로 바꿔주신대요.
어, 어.
엄청 오래된 <laughs> 베리시 완전 헌 제품? 이렇게 넣고, 우와! 아! 수동으로 가져가시는데. 그리고 라지를 이렇게 누르면, 오, 진짜 나온다. 대박. 완전 내 거랑 똑같은 거야.
아, 신기하다.
대박이다. 자기 하나 넣어.
어, 일 인, 일 인당 하나야?
<laughs> 어, 일 인당 하나야. 배수방에 하나 넣어가지고.
어.
<laughs> 그걸 넣고 난 라지니까 라지 눌러줘.
이렇게?
어. 대박이지?
오, 이것도 수동이야?
우와.
<laughs>
<laughs> 그냥 이것도 촬영할 수 있는 걸까요? 이렇게 찍었고 큐알로 이렇게 받았습니다. 위에 이렇게 카메라가 있어가지고 처음에 당황했어. 두 번이나 찍었어.
맞아.
그래서. 어, 이거 뭐야?
또 찍어?
아니 아니 아니.
아이고 아이고, 튀자 튀자 튀자. <laughs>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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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튀는 거 뭐야? <laughs>
잘 나왔다.
완전 추억이다.
음.
너무 좋아요.
<laughs> 그러게, 잘 나왔다.
오길 너무 잘한 것 같아. 너무 감사해요. 너무 더워요.
<laughs>
오늘 약간 자존감 올라가는 데이. 처음에는 약간 아이가 된 것 같았지만 지금 너무 행복합니다. 어떠세요?
에? 기빨려요.
어, 너무 감사합니다.
껍질고 저희
우와! 어, 너무 귀여워.
비키니네.
너무 귀여워.
<laughs>
수업이 끝나고 밥을 먹으러 왔어요. <laughs> 바로 편한 옷으로 갈아입고. 그지?
응.
낮술. 아, 아, 대박이다. 진짜 어제까지만 해도 살 빼겠다고 다짐했는데.
음.
에휴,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거야.
그럼. 음.
음, 삼겹살이 너무 좋아.
음. 음.
진짜 살만 안 찌면은 삼겹살을 혼자서 한 오 인분은 먹을 것 같아.
나도.
그지?
응.
애호박라면. 이게 이렇게 까가지고. 음. 어제도 라면 먹었는데 안 질리네?
라면은 질리는 음식이 아니야, 여보.
하비언! 오늘은 저희가 결혼기념일 오 주년 데이트를 하러 갑니다, 여러분. 야! <laughs> 제가 이렇게 원피스를 입고 나가는 적이 거의 없거든요. 오늘 한번 데이트 열심히 하고 올게요. 일단 사진을 찍으러 왔습니다. 음? 이런 사진 처음이야. 이런, 이런 셀프, 셀프는 이쁘게 찍어야 될 텐데 입술을 한번 더 발라야겠다.
나도 살면, 살면서 처음이야.
오늘 멋지시네요.
일단 일, 아, 제가 또 한번 각 잡으면 또 볼만합니다.
So sweet, I wanna dream about you, but can't sleep cause I want it to be true. So come on over and tell me what you wanna. Uh, you know I want you, yeah, yeah. But, but, but be mine. Oh, babe, you're so fine.
힘이 든다. 힘들다. 셀프 촬영 힘들다, 그치?
그래서 하나, 둘. 아, 현타 온다. 촬영 끝.
아, 근데 생각보다 훨씬 잘 나온 것 같아.
맞아, 생각보다.
어,
근데 다리가 너무 아팠어.
어, 맞아.
<laughs> 그지?
어.
제수방이 지금 사진 찍어준다고.
어.
<laughs> 열일하시네. 배가 너무너무 고파.
아, 배고파.
그지? 어떻게 이렇게 배가 고플 수가 있지?
그니까.
근데 식당 예약을 여섯 시에 해놨잖아.
응.
시간이 아직 멀었어. 피스타치오 티라미수?
어, 맛있겠다.
로투스 티라미수?
어, 로투스.
<laughs> 너무 배고파.
와,
나 원래 초콜릿 잘 안 먹거든?
당 떨어지지.
당이 너무 떨어져.
맛있어. 로투스야? 와.
당이 확 찬다.
음. 음.
이거 로투스 티라미수라고 적혀있어. 이렇게 귀여워. 이거 봐.
아, 이렇게 포장해서도 파는 거구나.
음.
음. 맛있다.
음.
음. 맛있다.
이게 더 내 스타일.
음.
난 피스타치오. 덜 달아서.
그냥 난 로투스.
밥 먹으러 왔습니다. 너무 빨리 도착해서 대기하고 있어.
이십 분 먼저 도착했구나.
응. 오늘 머리를 하고 나오면 뭐해. 머리가 거의 생머리잖아, 이 정도면.
<laughs> 그런다니까.
이게 뭐야. 나 오늘 스프레이 엄청 뿌리고 왔는데.
안 버티더라. 못 버텨, 못 버텨, 머리.
그지?
어.
꽃을 눈난다. 요 꽃은 배민에서 시킨, <laughs> 그지? 배민에서 시킨 육만 원짜리 꽃다발. 겁나 비싸.
비싸다.
오로지 사진을 위해서 샀다.
이쁘네.
잘 어울리지, 근데.
근데 잘 어울려, 되게.
블랙 원피스에다가 이렇게 딱.
응, 응.
오랜만에 테판야끼 먹는 것 같아.
맞아, 오랜만이야.
전복은 이제 완도산 전복 아주 신선하게 살아있습니다. 사는 지역도 따뜻한 지역 호주라든지 일- 일본에서 서식하고 있습니다.
네. 귀여워.
우와, 엄청 움직인다.
이렇게 찌는 건가? 이불을 덮어주고. 감칠맛을 더해주는 거죠?
전복에 다시마를 덮어서 감칠맛을 살려주고 소금을 덮어 찌는 과정 거치겠습니다. 토마토 소스, 가지, 그리고 파프리카 무스 올려드렸고요. 캐비어 준비해드렸습니다.
신기하게 생겼네. 남은 거 먹어줘.
제주산 초당 옥수수로 만든 옥수수 수프 준비해드렸습니다.
아, 아, 포장국수도 맛있겠다.
실제 돈병을 갖다 그래서 뛰어내는 거 아니냐 이거야.
음, 와, 내가 상품 내가 원하는 스타일인데.
그래서 생선구이, 병어구이 준비해드렸고요. 거품은 이제 간장 베이스 거품, 니즈케 소스이고요.
아까 보면 참 너무나 그러니까 나 그때 무용하고 매장 앞에도 뭐 나중에 용병 좋은데 가고 싶다 일 인 집에 막
와우.
소스는 이제 비스큐 소스라고 새우머리랑 랍스타랑 갑각류를 제가 이틀 동안 우려서 만든 소스입니다.
소스가 맛있다.
음, 음. 음, 맛있어.
드셔보세요.
왜?
미끄덩거려.
<laughs>
일본 사람들이 근데 이게 몸에 좋아 많이 드십니다.
어, 몸에 좋다니까.
소화에 좋을 것 같기는 해.
응.
그리고 술 드실 때 좋습니다. 위를, 위를 딱 보여주니까.
아, 그래요? 그럼 다 먹어야겠다.
다 먹어야지.
<laughs>
알같이 들어가 있어. 음. 음. 와우, <laughs> 감사합니다. 되게 예쁘게 생겼네.
응?
예쁘게 생겼어.
음.
드실 때는 전복이랑 소스랑 양송이 페이스트랑 같이 드시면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음.
맛이 괜찮으세요?
네, 맛있어요.
어, 맛있다, 이거.
프랑스에서 온 고구마다.
음.
고구마 아닌가?
그래도 그러고.
지금 제가 튀기고 있는 거는 일반 마늘이 아니고 이제 코끼리 마늘이라고, 이제 일반 마늘보다 상당히 큰 마늘이에요.
큰 거죠?
아, 그래.
막창 같이 생겼다.
진짜 막창 같다.
혹시 이거는 슬로우 모션 있잖아요.
있었, 있는데 없,
있을 거예요.
핸드폰으로 원래 슬로우 모션을 찍으시라고 제가 추천드립니다.
아, 아, 말씀해 주시지. 스테이크.
고기, 고기.
맛있게 생겼네?
맛있는데?
음. 음. 음.
아, 진짜 맛있다.
알파리.
스파클도
다시, 다시 해봐.
찾았어. 있잖아, 여기.
응.
이거 잡아.
<laughs>
먹어.
똑똑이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칠 자일 것 같아.
그 그 정도로 얘기했으면
자기 카레 좋아하잖아.
나 카레 좋아해.
이거 깨봐.
너랑 깨면은 원래 우리나라 커플
이 가운데 이렇게 쓱 가르면 이렇게 쓱 칼로 쓱, 쓱. 아. <laughs> 감사합니다.
도서?
음. 아, 나 이거 내 완전 내 스타일이야.
애마 애마
뭐야, 아이스크림 망고.
와,
이것도 하면은 지금 이거.
이거 맛있다.
음, 맛있다.
안 달아서 맛있어.
음,
식사는 맛있게 하셨나요?
네, 맛있었어요.
네.
진짜 잘 먹었다.
음, 어, 잘 먹었다.
서로 약간.
Testify the motion, loving is devotion. Live it up, live it up, live it up, sweet emotion.